오늘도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태풍 야기 상륙 가능성에 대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제십사 호 태풍 야기가 중국으로 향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당분간 폭염을 더 이어질 전망입니다. 기상청은 십일일 북한과 중국 국경을 지나는 시나리오가 유력하다는 기조를 유지하면서도 서쪽으로 방향을 틀어 중국 내륙에 상륙할 가능성이 커졌다고 전했습니다. 현재 진로대로 이동할 경우 한반도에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으며 태풍 영향권에서 멀어질 경우 폭염은 이달 중순 이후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지난 팔 일 남태평양 해상에서 발생한 태풍 야기는 이날 오전 아홉 시 일 분 오키나와 동남동쪽 약 이백삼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을 지나 현재 시속 이십구 킬로미터로 서북 서방향으로 북상 중입니다. 십 일에는 서귀포 남쪽 약 오백사십 킬로미터 해상을 지나 십삼 일에는 서귀포 서쪽 약 사백사십 킬로미터 부근까지 접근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야기는 십사 일 중국 칭다오 북북동쪽 약 이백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을 지나 광복절인 십오 일에는 북한 강계 북북서 약 칠십 킬로미터 육상을 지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이후 십육 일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육상까지 이동해 소멸할 것으로 현재 예상됩니다. 기상청은 다만 태풍이 칭다오에 상륙한 뒤 방향을 남한 쪽으로 더 틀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고, 이 경우 충남 서해안 지역과 수도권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일본에서 제출한 이름으로 별자리 중 염소자리를 의미하는 야기는 중심기압 구백구십사 헥토파스칼에 강풍 반경 이백삼십 킬로미터인 소형 태풍이어서 상대적으로 영향권은 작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기상청은 야기의 진로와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을 좀 더 분석한 뒤 금일 오후 구체적인 예보를 내놓을 방침입니다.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국시영이었습니다.